안녕하십니까? 오늘 신약 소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공부가 되겠습니다. 팔 강 데살로니가 전서를 우리 본문 삼고 하는 공부인데 일 장 이 절부터 우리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부터 한번 읽죠. 파울로스 카이 실루아노스 카이 티모테오스 테 에클레시아 데살로니케온 엔 데오 파트리 카이 퀴리우 이예수 흐리스투 하리스 히민 카이 에이레네 아포데우 파트로스 헤몬 카이 키리우 이예수 흐리스투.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 읽기 할 때 이렇게 하나하나 읽기가 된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한 문장에 카이가 있을 때, 예, 이것도 이제 단번에 쫙 읽을 수 있고, 그렇죠? 낭독에 따라서 낭독이 요거 파울로스 한 다음에 카이 실라노스 카이 티모테 이렇게 이제 읽을 수가 있고, 예. 자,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제 이것이 읽는 거를 이렇게 표기해서 철자법에서 이렇게 끊어 읽기 했다고 해서 이걸 꼭 파울로스, 카이, 실라노스 그렇게 끊어 읽으란 표시는 아니에요. 그런 것이 조금 이제 요구하는 것이 있을지라도, 그러니까 소리 내는 것은 굉장히 자유롭고 다양한데 그 중에 일부분을 이렇게 표기법으로 묘사할 수밖에 없다 하는 그 특수한 것이 되기도 하지만 소리에 비해서 하나님의 뜻을 한계 가운데 집어넣었다. 다만 눈에 보이는 뜻, 눈에 보이는 뜻, 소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뜻인데 그런 특성의 차이가 있는 걸 늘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기에 그냥 세상 각 나라 그 알파베트라고 하는 그 어떤 글자 원리 또는 세상 애들이 말하는 문법 같은 걸 이게 원, 원어 글자에 넣을 때 조심해야 된다. 늘 한계 상황이 있고 한쪽은 세상 문법을 빌려서 뜻이 밝히 드러나는 면도 있을 수 있으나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묻어버리는 그런 잘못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 있다 하는 것은 늘 여지를 두고 하나님의 뜻을 단번에 알려주시지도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고 전진하는 가운데 덧붙여 주신다 하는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나온 김에 파울로스, 실루아노스, 티모테오스가 나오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을 때 파울로스에 대한 것은 물론이고 여기 지금 주어니까 실루아노스라는 사람이랑 티모테오스를 전체에 대한 것들을 공부하셔야 돼요. 이것을 공부하려면은 사도행전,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복음, 그 다음 파울로스가 썼다고 일컬어지는 열네 권, 히브리서는 뭐 논란의 여지가 있다지만 좌우간 그 내용 전체 가운데서 실루아노스라는 사람과 티모테오스라는 사람이 직결된 부분부터 공부하기 시작해서 그게 파울로스로 수렴이 됐기 때문에 신약계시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통치하시는 그 영역, 그 실제 그 경륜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포함되지 않는 그 앞부분, 이른바 유앙겔리온을 기록한 네 권의 복음서, 그 복음서를 이제 땅의 일과 지금 여기 이 기록이 하늘의 사역이니까 이 둘을 갖다 어울리게 하면서 하면은 좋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clears throat> 특히 요 사람들이랑 데살로니카 그 지역에 있는 고에클레시아, 이건 단수를 썼다는 사실을 주목하라고 그랬죠. 고 에크클레시아와의 관계가 일 대 처음이에요. 그 다음 또 엔 그래가지고 성부와 성자 이, 이 두 신격의 신과 어, 관련해서 이것을 파헤쳐 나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무튼 에클레시아 그러면 테오스랑 <clears throat> 이에수스 흐리스토스 대한 것이 절대예요. 이거 없으면 말이 안 돼요. 그렇죠? 여기 N자가 또 그걸 또 우리에게 시사해 주고요. 태자라고 하는 삼격은 요 세 사람과 파울로스 중심한 세, 세 사람과 요 관련성이 있는 거예요. 다른 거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것도 우리가 차제 간단한 거지만 그렇게 처리하고 들어가고, 그 다음 일 절 안에 두, 두 문장, 그렇죠? 근데 요거 카이까지 있으면 이것도 주어가 두 개가 되잖아요. 첫 문장 주어 세 개, 두 번째 문장 통상 쓰는 인사말이지만 초두에 인, 인사하는 문안을 내지만 하리스랑 에이렌이라는 말을 둬가지고 이걸 설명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것의 출처도 역시 파트로스랑 키리오스이신 예수스 흐리스토스랑 얽혀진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딴 데서 관련되는 것이 아니고 요 두 신격으로부터 된다고 이것을 영감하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많은 걸 쓸 수 있지만 이 하리스라고 하는 것을 특히 그 중에 에이레라는 말로 모든 교회의 공의 쓰는 그 말로 설명했으니까 하리스라고 하는 큰 하나님의 그 통상 마음 가운데 정해놓고 이끄시는 그런 것 중에 신령한 현실 가운데 에이레네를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에이레네는 이미 구속, 그렇죠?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된 사실을 전제로 전투하는 교회 가운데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 중에 에이레네를, 예, 아주 안녕이잖아요. 안녕, 안녕, 평강. 음? 이게 하리스랑 맥을 같이 하는 것으로 하나 얹은. 그러니까 하리스랑 에이레네가 뭐 동렬에 둔 것은 아니고 하리스라고 하는 걸 설명해 보고 싶은 거예요. 카이자를 하나 넣어서 이렇게 에이레네라는 말로. 그러니까 굉장히 압축된 표현이에요. 뭐 가, 저, 가지수를 여러 가지로 이런 종류의 낱말을 드러낼 수도 있고 아니면 에이레네 속에 여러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시사하는 그런 표현으로 이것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등등 뭐 무한히 우리가 이 말씀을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일단 소리예요. 소리. 소리가 되고 나니까 여러 가지로 무한히 공부를 할 수 있고, 이거 지금 서기의 시간이 아니잖아요. 예, 제가 이거 데살로니가전서 서기한 것이 있나 모르겠지만 서기는 뭐 무한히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각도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는 대원리 가운데서 할 수 있고, 내 교회관이, 내 구속관이, 내 믿음관이 똑바로 됐는지, 그런 신령한 이 땅에 있지만 땅에 속하지 않은 세상을 벗삼지 않는 그러한 신령한 태도가 어떠한가 하는 것을 가지고 이 그 시각이, 그 자세가 성경관에, 랑독관에, 글자관에, 특히 소리관에 나온단 말이죠. 그렇죠? 음. 또 노파심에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대문자들을 쓰고 첫 단어는 싹 다 큰 글자, 그 다음 나올 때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고유명사들을 이렇게 적었어요. 그렇죠? 아니 왜 귀, 퀴리오스 앞에 요건 왜 대문자로 안 쓰고 하나님 요거, 요, 요건 또 왜 대문자 안 쓰고 요건 또 대문자 안 쓰고, 이게 일, 일반 명사니까 웃기는 얘기잖아요. 구별된 말로 쓰려면 그렇게 써야죠. 그러니까 이런 대문자, 소문자가 조심해야 된다. 대문자, 소문자를 쓰므로 눈으로 글자를 구별된다고 할 때 장점도 있지만 이게 우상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제약할 수 있는 거예요. 소리가 빈곤하니까 글자 놀이하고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은 부패했기 때문에 당장은 그 처음 만든 시대는 아무런 것이 없이 겉보기에 그냥 지날지 모르지만 그 다음 세대 똑바른 진리가 예, 전파되면서 또 발전시켜서 이런 것들을 뜯어고치는 일반은총 처지에서 문법관이라든가 알파베트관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제대로 전달이 되는 것이 아니고 계승 과정에서 변질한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 등등. 자, 오늘은 일 장 이 절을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유 하리스투메, τῷ Θεῷ πάντοτε περὶ πάντων ὑμῶν μνείαν ὑμῶν ποιούμενοι ἐπὶ τῶν προσευχῶν ἡμῶν. 에. 자, 이것을 우리가 볼 때, 음, εὐχαριστοῦμεν 딱 했잖아요. εὐ가 이게 앞에 그 다음에 χαρίστη, 몸뚱아리, 꼬랑지 이렇게 세 가지 읽기로 εὐ, χαρίστη, οῦμεν. 이게 꼬랑지, 이게 대갈통. 말하고자 하는 건 여기 χαρίστ라는 것 속에 있잖아요. χαρίστη. 이거 뭐 χαρίζειν이라는 어근이죠. 예. 이거 χαρίστ는 뭐 어떤 너그러미라는 말로도 표현되고 그렇죠. 또는 어떤 즐거운 거, 어, 기쁜 거. εὐ는 이제 좋은 거, 잘한다는 거 있잖아요. 어, 이게 εὐ, χαρίστη. 예, 이건 χάρι, 그렇죠? χάρις인데 뒤에 타우가 있어서 요 꼴 자체는 분사형이에요. 분사. 움직이는 형용사. 그냥 형용사랑 대비해서 움직이는 형용사를 서양 아이들이 문법 용어로 participle, 분사 이런 식인데 그 이, 이 용어 자체는 이 헬란 말로 기인된 것이고 그것을 현대 서구 언어들이 그렇게 해서 세계 문법이라고 하는 것을 해서 아주 굳혀서 돌리고 있어요. 이렇게 예, 엉터리 예, 유치한 언어 문자를 가지고 세상 언어학계를 좌지우지한다는 거기에는 필시 다른 방면에 딴 나라보다 뛰어난 것을 가지고 아주 강짜를 부리는, 그럼 그걸 분별해내야 되는데 온 세상은 지금 다 힘 있는 한 줌도 안 되는 것들이 판치기 때문에 그냥 그걸 접수하고 그렇게 수용하다니까 직간접으로 완전히 언어관이 망가지고 이지러지느니 그것이 세상관 일반은총에 대한 곡해도 불러일으키지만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 태도가 보이지 않게 일그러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걸 타파하는 건 소리에 대해서 줏대가 있어야 돼요. 소리. 소리면 이런 말글 언어라는 것도 필요해서 음악 세계까지. 소리 세계는 여러 가지로 과학의 세계에서 뭐 예, 파동이다. 음파 문제 있지 않습니까? 심각한 얘기예요.
여담, 좀 여담이지만 천육백 년 안팎에서 서양이 수학 문제가 탁월하게 정립이 되지 않습니까? 예. 천육백 년은 개혁이 끝나고 변질되기 시작하는 때예요. 교회가. 그 시점에 네덜란드, 영국, 그다음 저기 스페인 같은 이 아주 그 영적 깡패들이, 세상 깡패들이 어떤 목적을 띠고 했든지 간에 온 세상을 석권하는 거예요. 정치, 경제. 거기에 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 즉 성경까지 또 아주 어, 덧끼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영, 육으로 혹세무민한 시기. 그래서 온 세상을 석권한 게 천팔백오십, 육십 년경이에요. 이 천팔백사십 년대 중원에서 벌어진 아편전쟁이라는 것, 그것도 참 복합으로 정리가 돼야 되는데 여러 썰들이 많죠. 아무튼 이 이백오십 년사가 온 세상을 완전히 개대지로 구축한 거예요. 곱상하면 곱상한 대로, 전쟁이면 전쟁으로, 돈놀이면 돈놀이로, 종교놀이는 종교놀이로. 이거 우리가 기억하지. 여기에 오늘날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그런 면도 여기에 끼워져 가지고 보이지 않는 아주 그 령방면에 아주 중추 구실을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겠습니다. 예. 깔뱅이요 이쪽으로 간 그 영국의 장로교, 오늘날 조그만 땅덩어리지만 옛날에 막강했던 그 네덜란드의 개혁교회, 개혁신학, 이게 다 변질의 요소가 있어서 그 처음 당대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그 다음부터 변질한 사실을 주목하셔야 돼요. 그렇죠? 예, 여기서 웨스트민스터 예, 표준 문서들 신앙 고백이다. 여기 또 무슨 또르트, 시노드, 대회 결의다 해가지고 얘네들이 세상 식민지 경영. 예? 이게 종결된 게 천팔백육십 년. 그럼 요 당시 우리 배달결에는 리조라고 했을 때 리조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천삼백구십이 년에 이 쿠데타 이후 자원 천사백 년대 이제 좀 들어가지고 태종이랑 세종 이어서 세조 고, 고 그때를 거치면서 이제 내리막길에 급속도로 더 들어가기 시작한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 천삼백구십이 년에 고려가 망했다는 건 이건 세계사의 아주 큰 전변, 이거 아직 연구를 할 수가 없어요. 다 그 자료를 다 이놈의 서구 외적들이 다 없애버리고 서양 일색으로 모든 방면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천육백 년부터 천팔백 년대 중반까지요. 예. 세계를 어떻게 초토화시켰는가. 예. 여기에 바로 로마 카톨릭의 그 예수 사회라고 하는 그 자들이 많이 작용을 놀았다는 사실도 또 기억, 기억하셔야 되고, 영국 중심한 또 저쪽 네덜란드를 중심의 이런 종교 세력도 저 스페인의 그 가, 카톨릭과 여기 어떤 이른바 개신교라고 하는 걸 쌍나팔로 해가지고 전 세계를 초토화시키는데 끔찍한 일을 자행한 것을 조심스럽게 우리가 파헤쳐야 하겠습니다. 아무튼 εὐχαριστοῦμεν. 예. 제일 뒤에 이렇게 맨자로 끝나니까 동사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음, 예. 우는 기름칠. 그러니까 잘 아주 좋은, 예? 아주 즐거워진 상태, 하나님께로부터 너그러워진 상태로 현재 우리가 있다. 그렇죠? 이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걸 보통 이제 고마워한다, 뭐 그다음 우리 글은 아니지만 뭐 감사한다, 고맙습니다. 그렇지? 고맙다 이런 말이 굉장히 풍부한 말인 사실은 상식이죠. 그걸 쓰는 사람들이 이제 더러 있죠. 고맙습니다를 쓰는 게 좋습니다. 음. εὐχαριστοῦμεν. 읽기는 뭐 여기 딱 봤을 때 이제 이 유라는 것이 모음이 두 개가 됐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 소리가 이상하다 해서 augment 집어넣은 거, 이거 눈길을 둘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몸뚱아리 χαρίστ랑 뒤에 맨자 사이 요거 기름칠 소리라는 것을 이제 인식하는 게 중요하겠어요. 멘, 멘, 우리가 하는 거죠. 우리가. 그 다음 우리가 쭉 현재 스코와 고마워하는 거, 어, 아주 잘 기, 기, 기쁘게 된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펼친 그 사실에 대한 것을 예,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εὐχαριστοῦμεν. 그 다음에 그 το가 이게 삼격이잖아요. 그렇죠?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우리 보통 예, 대상이잖아요. 대상. 예, 이거는 이제 멘은 주체고 이 동사 형태를 써가지고 우리라는 주, 주체가 동사를 딱 써서 이미 결론 난 문장이에요.
아주 고마워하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께서 진리의 뜻 가지고 베푼 사실, 물론 여기 하리스랑 에이렌을 통해서 이 파울로스 이 일행이 에클레시아 교회에게 이렇게 선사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앞에 부분에는 N자로 성부성자, 그 다음 첫 번째 덕, 덕 다음에는 아포로 성부성자, 예. N, 아포. 정확히 읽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판, 모든, 토, 테이 세 가지로 읽어야 돼요. 판, 토테 또는 판, 토테 또 이렇게 두, 두 가지 읽을 수 있고, 그렇죠? 음. 판은 깡그리, 토는 고고. 이건 어떤 한 한계를 가리킬 수 있고 어떤 앞에 이 사실, 이 유하리스투멘에 속한 그 모든 사실을 토라고 하는 것으로 대표하죠. 토 일종의 대명사, 대신 쓰는 낱말구시고, 텐 이건 아주 강력한 양념, 강력한 양념. 그래서 판, 토테 또는 판, 토, 테. 그러니까 이게 예, 판이 이게 중, 중성이잖아요. 중성. 그 다음 토도 중성, 테는 뭐 부사니까. 그래서 판, 판토, 판토, 테, 판, 토, 테 또는 판토테. 한마디로 판토테. 예, 그렇게 읽는 게 중요해요. 판. 이 파, 파라고 하는 건 현대 서구 언어의 요 어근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거 때라고 하는 거. 때라고 하는 거에 오라고 하는 꼬랑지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때, 때가 이게 핵심이에요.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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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라고 하는 소리 이건 T자, 그렇죠? 다, 타우자랑 이걸 같이 하는 거예요. 예. 예. 또 이건 또 딴 쪽엔 됐다. 그렇죠? 예. 드나 트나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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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이걸 현대 영어 같은 건 뜨라고, 그렇죠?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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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이렇게 하는데 이거 소리. 우리는 이제 이게 어떻게 쓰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병 병서를 쓰면서 드, 드. 그렇죠? 이걸 뜨라고 읽고 싶으면 가, 각자 병서를 이렇게 이게 이게 뜨자잖아요. 뜨, 따, 따, 띠, 뚜, 떼, 또, 따, 따, 따. 자, 글자를 읽기 위해서 한번 이제 살펴본 거예요. 유, 하리스투멘 이렇게 자음이 두 개 겹쳐도 그렇죠? 예, 유, 하리스투멘. 예. 하리스까지가 기본인데 예, 트자를 붙여가지고 뭐뭐 하는 또는 뭐뭐 어, 한, 그렇죠? 어.
하는 중인 거. 뭐뭐 또는 된, 된, 하리스 된 상태로 우리가 쭉 있다. 그렇죠? 페리. 페리라는 전치사니까 이걸 묶어서 낭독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페리. 페리는 어떤 이제 한계를 지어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물론 페리의 그 범위가 좀 조그만 건 아니에요. 이게 페리가 이게 이쪽에서 이쪽, 이쪽에서 이쪽으로 어떤 거리를 친다면 그러한 범주가 있다는 말이죠. 그렇죠? 그릇대로 은사를 따라서 모든 것, 판트가 몸뚱아리, 온이 꼬랑지, 휨이 몸뚱아리, 온이 꼬랑지. 그렇잖아요. 온자 꼬랑지는 명사류의 복수 이격이잖아요. 그렇죠? 페리자가 나오고 이격을 썼어요. 그렇죠? 예. 모든 것들, 이건 판자에다 티니까 이게 되어져 있는 상태. 그렇죠? 예. 어떤 이, 이 작용을 해서 되어진 상태. 이건 마찬가지예요. 이런 작용을 해서 되어진 상태. 결과예요. 결과. 결과의 상태가 꿈틀거린다. 분사는 꿈틀꿈틀하는 느낌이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 휨, 휨. 이, 저, 이, 이인칭을 휘, 휨자로 써요. 휨, 휨. 이, 이게 원래 단수는 쉬, 수, 소이, 센데 이게 예, 복수가 되니까 휘가 됐어요. 휘. 자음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augment를 강한 휘, 히읗을 넣은 거예요. 히읗을 넣어서 휨하고 이게 미음자가 이렇게 들어갔지. 먼, 먼, 요거, 요거 먼자. 그래서 니네 깡그리들에 관련해서, 그러니까 요, 요 사람들을 다 포함한 그 범주 가운데 넣은 거예요. 요 안에다가. 페리가 그런 뜻이에요. 뭐를? μνείαν, 기억하는 거 있죠? 기념하는 거. 니네들에 관련한 기념을 ποιούμενοι. 예, 이건 ποιούμεν까지 하면 동사 냄새인데 뒤에 최종이 명사 꼬랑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동사는 안 되죠. 그렇죠? 동사는 안 되고 이렇게 멘이라고 하는 몸뚱아리 하는 꼬랑지 있으니까 이게 분사 형태예요. 분사. 그렇죠? 꼬랑지가 기니까 재귀용법 내지는 수동이 되는데 ποι는 뭐죠? 뭐 만드는 거, 그렇죠? 해내는 거. 근데 이게 멘자가 있으니까 이게 만약에 재귀용법이면 몸소 해낸다면서 아주 주, 주체성 있게 강조해 주는 거고, 이게 수동이면 만들어지는, 그렇죠? 해지는 상태 그 남자들, 그렇죠? 요거 하나가 한 문장이죠. 그 남자들이 만드는 것을, 해내는 것을 쭉 몸소 줏대 있게 하고 있는 중인 상태 또는 그렇게 되어지는 상태, 요거요. 니네들의 기억을 하는 상태. 여기 왜 오이자 주체는 복수니까 그렇죠? 음, 요거, 요거 니들, 니들에 관련된 문의 기, 기억을 요거 니들인지 그들인지 요거 앞에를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여기 요거 우리가를 여기서 오이자로 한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아는 것이 우리들이 몸소 해내고 있다. 아주 어떤 그 움직임 하는 일을 갖다가 강력하게 주는 뭐를, 뭘 문의안을 해내고 있단 말이에요. ἐπὶ 또 이 전치사가 나와요. 뭐 위에 이것도 역시 다음에 이격. 네, 이격은 다양한 여러 가지 양상, 시공을 전제로 한 여러 가지 양상. ἐπί니까 위에 관련된 거예요. 그것들이 이것도 ταῦ 쓰고 온자 자르고 πρός 어, 어디를 향한 대상을 유후 이거 빈, 빈대는 말이잖아요. 우리들에 관련된 그 빌기들에 관련해서 ἐπί, ἐπί. ἐπί가 어떤 거 위에 거주까지를 말하기도 하고 그렇죠? ἐπί 또는 이거 아주 가, 강미 있는 거예요. ἐπί자가. 요걸 기도에 대해서 ἐπί자를 썼어요. 그렇죠? 요건 너희 모두 이제 이 대, 대상의 범주를 전제로 하고 그 다음에 핵심 내용은 기억한다는 거예요. μνείαν. 이걸 뭐 가운데서 πρὸς εὐ, εὐ ἡμῶν, πρὸς εὐ ἡμῶν, 예? 기도, περὶ μνείαν 분사. 요게 핵심의 핵심. 여기는 동사, 현재 동사가 나오고 대상, 항상 이렇게 대상에 관련된 이거 넣으면서는 우상숭배예요. 혼납니다. 그냥 여기 늘 모든 그때, 그렇죠? 늘 모든 줄곧 이런 거에 πάντοτε, πάντοτε 세 가지 결합을 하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읽어보는 거예요. 또는 쭉 많이 읽은 사람들 딱 설명해 주면 쏙 들어와요. 읽기가 기본이에요. 읽기를 기본하고 그 다음에 글자를 보면서 읽고 글자를 하면 마지막엔 이렇게 써보면서 읽는 게 중요해요. 단어 외우고 자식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일 장 이 절을 지금 삼박하게 했잖아요. 한번 읽고 마칠까요? 음. 읽기가 돼야 됩니다. 읽기, 읽기. 자, εὐ χαριστοῦμεν τῷ Θεῷ πάντοτε περὶ πάντων ὑμῶν μνείαν ὑμῶν ποιουμένοι ἐπὶ τῶν πρὸς εὐ ἡμῶν 에 이렇게 몸뚱아리 꼬랑지, 몸뚱아리 꼬랑지, 몸뚱아리 꼬랑지 그런 걸 의식하면서 특징 있는 걸 조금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낭독이에요, 낭독.
그러니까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참, 이 절까지를 읽고 또 읽고 해보십시오. 좋습니다. 물론 일 절에는 또 읽고 읽으세요. 그리고 끊임없이 복습하시고 한글 번역 성경, 개역 성경을 놓고 한번 견져보시고. 고맙습니다.